네, 안녕하세요. 상가주택을 보유했을 때의 세금에 대해서 설명드릴 박나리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을 때 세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상가주택은 이렇게 밑에는 상가로 사용을 하고요. 이 위에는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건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때 저희가 부가가치세는 어떻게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부가가치세가 뭐냐면 우리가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으면 10% 정도 세금을 더 내는 것을 이야기해요. 저희가 밥을 먹거나 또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면 거기에 뭐 5,000원 그리고 부가세 500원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데 바로 요 금액을 부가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부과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일정하게 우리가 꼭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 예를 들어서 주택을 임대하는 것들, 이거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면세 대상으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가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상가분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를 내고요. 그리고 주택을 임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면제가 됩니다. 그리고 상가분은 내가 부가세를 내니까 처음에 당초에 취득할 때는 세금 계산서를 받고 여기서 내가 건물로 산 금액에 이 부가세 납부했던 금액을 공제를 받습니다. 근데 주택은 우리가 부가세를 면세로 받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가 아니라 계산서를 수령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가 면제되기 때문에 따로 세금을 공제받고 이런 항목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상가를 임대하게 되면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부가세를 납부를 해야 되니까 상가를 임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해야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부가세를 신고하고 납부해 주셔야 합니다. 주택을 임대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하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면세사업자 현황 신고라고 해서 부가세 신고가 아니라 내가 면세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내 사업에 대해서 그 현황 같은 거를 신고하는 걸 하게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납부할 부가세는 없게 됩니다. 다음으로 소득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가주택을 임대를 하면요. 역시나 요것도 상가분, 주택분 이렇게 나눠서 소득세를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상가를 임대하는 부분은 상가를 임대하는 것에 대한 소득세를 납부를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종합과세라고 해서 내가 갖고 있는 이자, 배당 또는 근로, 그리고 상가를 임대하면서 발생한 소득, 사업소득을 다 한꺼번에 합산을 해서 계산을 하게 되고요. 주택을 임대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임대할 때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이면 분리과세라고 해서 이자를 받는 것처럼 내가 따로 다른 소득하고 합산하지 않고 요것만 신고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신고를 하는 방법 또는 다 합산해서 신고를 하는 방법, 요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신고를 할 수도 있고, 2천만 원이 초과를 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다른 소득하고 합산을 해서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가를 임대했을 때 만약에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실이 발생을 한다든지 내 임대료보다 이자 비용이 훨씬 더 클 수가 있겠죠. 이럴 때는 내가 예를 들어서 근로소득이 1,000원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상가를 임대한 부분에서 손실이 2,000원이 발생을 한 거예요. 그러면 손실이 더 크니까 세금을 안 내겠네. 요게 아니라 다른 소득하고 합산이 불가능해요. 그런데 주택을 임대하는 부분은 다른 소득하고 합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주택을 임대하면서 너무 많은 수선비가 발생을 한다든지 또는 공실로 인해서 이것도 역시나 관리비를 지출을 크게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손실을 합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종합과세로 신고를 하게 된다면 이제 세금이 없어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가주택을 양도할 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가주택을 만약에 양도하게 되면요, 이게 조금 특이해요. 1세대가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주택의 면적하고 상가 면적하고 비교를 해요. 그래서 주택 면적이 더 크면 전부를 주택으로 봐가지고 양도세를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택 면적하고 상가 면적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만약에 상가 면적이 더 크다 그러면 주택하고 상가하고 각각 나눠서 세금 계산을 하게 돼요. 네. 그러면 상가로 계산을 할 때하고 주택으로 계산할 때하고 세금 차이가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특혜를 주는 그런 느낌이 나겠죠? 네. 주택으로 만약에 세금 계산을 하게 된다면 양도가액이 9억 이하 같은 경우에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고 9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9억을 초과하는 만큼에 대해서만 세금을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과세 규정이 없어서 전부 세금으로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해서 만약에 9억 원을 초과해가지고 내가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때는 1년당 최대 8%씩 이거는 이제 2년 이상 거주를 해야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내년부터는 이제 보유 연수당 4%, 거주한 연수당 4% 이렇게 변경이 되고, 어찌됐든 이렇게 주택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장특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상가로 임대를 하게 되면은 최대 1년당 2%, 최대 30%까지의 장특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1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갖고 있고 상가주택을 양도하는 상황이라면 주택 면적이 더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세금 혜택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2022년부터는 이 규정이 변경이 되어가지고요. 만약에 주택 면적이 더 크더라도 이제 주택과 상가를 세금을 이제 각각 계산하는 걸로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상가주택을 양도하는 상황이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봤을 때 상가 부분에 대해서 부가세를 공제받았다고 했으니까 이 부가세를 납부했던 부분은 나중에 취득가액에서 차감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소득세를 신고할 때 우리가 감가상각비라고 해서 상가 같은 경우나 뭐 이렇게 세금을 오랫동안 보유를 했으니까 요 사용 가치에 대해서 약간 감가상각비라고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비용 처리를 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있었다면은 나중에 양도를 할 때 꼭 요 부분을 반영을 해서 세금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